오늘 말씀은 여호와의 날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은 진노의 날입니다. 심판의 날입니다. 그날의 재물이 약탈되어 나뉘어질 것이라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모아서 예루살렘과 싸우게 하시겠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성읍이 함락되고 가옥이 약탈되며 부녀가 욕을 당하며 성읍 백성이 절반이나 사로잡혀 갈 것이라고 하십니다. 근데 왜 여호와의 날이 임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죄인들을 심판하시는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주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렇게 우주 만물을 다스리려면 무엇이 필요할까요? 질서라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공정하게 정의롭게 판결하시는 분이십니다. 근데 그 판결에 있어서 중요한 것은 죄인들을 벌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에 죄가 만연하지 않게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악인들을 멸하십니다. 이사야서 13장 9절 말씀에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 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여호와의 날, 그 진노의 날, 심판의 날에 죄인들을 멸하십니다. 물론 하나님은 죄인들을 오래 참으십니다. 하지만 그들의 악이 반복되고 하나님의 목전에 그들의 악이 차게 되면 하나님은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면서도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무엇인가를 원하십니다. 즉 하나님의 심판 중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는 것입니다. 어릴 때 우리가 무엇인가를 잘못해서 아버지나 어머니께 매를 맞을 때가 있었습니다. 그때 물론 도망을 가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겠죠. 근데 매를 맞으면서도 잘못했다고 빌고 안아달라고 조르는 아이들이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부모님과 관계가 좋은 아이들일까요? 나쁜 아이들일까요? 좋은 아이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엄마에게 아버지에게 매를 맞고 있지만 엄마 아빠가 여전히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걸 안다는 아이예요. 그래서 안아달라고 하는 거예요. 매를 맞지만 맞으면서도 계속 안아달라고 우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아이는 그렇게 부모가 다시 안아주면 이 매 맞는 게 끝났다는 걸 아는 아이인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부모님이십니다. 가장 좋은 아버지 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설사 매를 맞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눈에 눈물이 난다 할지라도 우리가 해야 할 것은 하나님 앞에 울며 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진노 중에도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저는 성경에서 본 부분 중에 아주 충격적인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아합 왕이 겸비하는 부분입니다. 하나님께서 아합의 반복되는 죄악과 우상숭배 때문에 진노하셨습니다. 그리고 엘리야를 통해서 심판을 말씀하십니다. 이제 너와 네 집을 여호와께서 쓸어버리실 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랬더니 아합이 갑자기 겸비합니다. 열왕기상 21장 27절에서 29절 말씀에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디셉 사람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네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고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을 내리리라 하셨더라. 아합과 같은 악인에게 왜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까? 왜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까? 그는 늘 죄를 범했지 않습니까? 우상 숭배에 찌들어 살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죄 없는 나봇의 포도원을 나봇을 누명을 씌워서 죽이고 억지로 빼앗은 사람이 아닙니까? 그런데 왜 하나님은 아합과 같은 자가 금식하고 겸비한다고 해서 그를 긍휼히 여기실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성품이 원래 그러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는 자에게 반드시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원래 성품이 사랑과 긍휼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심판을 하시는 중에도 정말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백성들이 주님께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예레미야서 50장 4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 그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오며 유다 자손도 함께 돌아오며 그들이 울면서 그 길을 가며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구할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심판 중에도 이스라엘과 유다 자손이 울면서 하나님께 돌아와 간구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심판 중에도 긍휼을 잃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울며 간구할 때 하나님의 은혜로 긍휼을 베풀어 주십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도 심판 중에서 남은 백성은 성읍에서 끊어지지 않습니다. 왜 그들이 성읍에서 끊어지지 않을까요? 그것 역시 하나님의 긍휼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진노 중에도 긍휼을 잃지 않으시는 분입니다. 심판 중에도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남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홍수로 세상을 심판할 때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남기셨습니다. 하나님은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실 때 롯과 그 딸들을 남기셨습니다. 엘리야의 시대에 모두가 바알을 섬기고 아세라를 섬기며 타락할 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을 남기셨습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분노 중에도 긍휼히 여길 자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범죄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심판을 내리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제껏 이스라엘이 섬겨왔던 우상 숭배가 하나님을 진노하시게 했습니다. 그래서 앗수르가 이스라엘을 쳤습니다. 바벨론이 유다를 쳤습니다. 그들의 성읍은 약탈을 당했고 그들의 모든 것들은 불탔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방 나라들을 모아서 이스라엘을 치셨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또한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이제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일어서셔서 이방 나라들과 싸우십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나가셔서 이방 나라들을 치십니다. 전쟁의 날에 싸운 것처럼 싸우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구원해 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혹시 범죄한 일이 있으십니까? 나의 죄가 너무 커서 오랫동안 반복된 것이라 마치 용서받지 못할 것 같습니까? 그때일수록 하나님 앞에 더욱 엎드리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긍휼을 구하십시오. 그때 사랑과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불쌍히 여겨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어서셔서 우리를 치는 대적들을 대항해서 친히 싸워 주십니다. 오늘 택한 백성을 끝까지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긍휼에 의지하여서 우리의 죄악 중에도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리시고 주님의 긍휼을 구하여 하나님의 구원과 회복의 손길을 경험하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의 주님, 오늘 진노 중에 이스라엘과 유다를 심판하시는 중에 하나님께서 성읍들을 남겨두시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마음속에 여전히 사랑과 긍휼이 있으셔서 전심으로 하나님께 겸비하며 엎드리는 사람을 찾으심을 봅니다. 주님, 저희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할 때가 있습니다. 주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할 때도 있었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그러함으로 하나님의 징계를 받게 될 때에도 정말 겸손함으로 하나님 앞에 온전히 엎드리겠습니다. 주님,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주옵소서. 긍휼히 여겨주옵소서. 일어나셔서 우리를 치는 대적과 친히 싸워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로 말미암아 저희가 다시 살아나고 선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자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